우리나라에서 청년이란 말이 유행하기 시작한 것은 1910년대부터라고 합니다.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고 이상적인 국가를 건설하자는 그런 차원에서 앞세운 말이 청년이었습니다. 역사를 들먹이지 않더라도 청년은 열정과 패기의 상징이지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요즘은 희망보다는 절망을 말할 때 청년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을 합니다. 높은 청년 실업률 때문입니다. 최근 경제협력개발기구, 즉 OECD는 지난해 우리나라의 청년 실업률이 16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그런 보고서를 내놓았습니다. 특히 사상 처음으로 미국을 앞질렀고 또 잃어버린 20년을 겪으면서 청년 실업이 높은 나라, 이렇게 잘 알려졌던 일본보다도 지금은 우리가 두 배나 더 높다고 합니다. 우리의 청년 실업은 실업률이 높은 것도 문제이지만은 날이 갈수록 개선은커녕 악화되고만 있다는데 더 큰 문제입니다. 30여 개 OECD 국가 중에서도 지난 3년 동안 청년 실업률이 계속 상승한 나라는 한국을 필두로 대여섯 나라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대권에 도전하겠다는 사람들이 저마다 일자리 대통령을 강조하고 있는 것도 그런 까닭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내놓는 해법이라는 것이 지극히 원론적이고 또 실현 불가능한 것들이 많아서 믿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가장 앞서간다는 문재인 전 대표조차도 소방관이나 경찰관 등 공공 분야에서만 일자리 81만 개를 새로 만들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공공 분야는 세금으로 월급을 주는 그런 일자리들이죠. 여기에 필요한 그 많은 돈은 어떻게 마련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세금을 더 걷겠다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일자리는 기본적으로 기업들이 투자를 많이 해서 경제가 활성화돼야 늘어납니다. 기업들이 마음 놓고 투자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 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또 노동개혁을 통해서 노동시장의 유연성을 높여나가야 합니다. 정규직 귀족노조의 횡포를 막아야 합니다. 국회에서 낮잠 자고 있는 노동개혁 관련 5가지 법률안부터 통과시키는 노력이 절실하다고 봅니다. 미국은 지난 2010년에 18%까지 치솟았던 청년 실업률을 6년 만에 10% 수준으로 낮췄습니다.
우리라고 그렇게 하지 못할 까닭이 없지 않습니까? 정부는 물론 정치 지도자들이 머리를 맞대고 특단의 대책을 강구해야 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